어디가 아프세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강화 중. 적이 절 공격해요.
네, 주는 만큼 있으면 라인 살려봐요. 아, 안 되나?
치유를 다시 싸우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할만하거든, 할만해요. 나 초월 거의 차. 와, 딸피가 존내 많아, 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력 증폭.
오호, 잘 막았다.
절 믿으세요.
정크가 왼쪽 뒤에 있네요. 예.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영웅님,
초월 켰어, 초월 켰어, 초월 켰어. 아, 씨발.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아,
제가 곁에 있어요.
아이.
다시 난 슈쟁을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강화 중, 치료 중이에요.
뭐야, 메르시 어떻게 잘랐어 이거.
엄호해주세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니, 이걸 끈다고?
전투는 계속됩니다.
초월 없어요. 그냥 용검 갈게요.
어디가 아프세요?
공법 돼요? 겐지
강화 중.
오씨.
영웅은
구슬 달아놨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아씨, 놀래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강화 중.
호흡 빠졌고.
치유의 물결 가동.
저거 차탄 박아라. 좋다, 좋다, 차탄 박아요. 아, 박지 그냥.
아.
용검에다 그냥 박아도 됐는데.
안녕하십니까? 현대의학의 힘이란.
메르시 카몽.
초월 이제 비빌래요, 말래요?
비빌 거면 빨리 비벼. 아, 못 비빈다.
공격력 증폭. 제가 보살펴드리죠.
엥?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공격력 증폭. 제가 곁에 있어요.
님들 이거 누구 팔아 안 돼? 팔아? 이거 팔아 해봐, 팔아.
제가
야, 넌 못해.
피 둔피 쓰고 팔아 한대.
오, 뭐야. 오씨, 깜짝이야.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앞으로 좀 붙어서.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호그필, 호그필. 호그짤, 호그짤. 호점. 공법, 공법, 공버프, 공버프.
공격력을 영웅이 일어나 영웅 죽지 않아요. 계속 밀어붙여요.
아씨, 메르시. 얼마나 돼. 우와우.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공격받고 있어요. 공격력 증가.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우리 호흡이 잘 맞는군요. 제가 함께합니다. 치유의 물결 가동. 전투는
아, 아나 필인데, 와, 씨발.
적이 절 공격해요.
현대의학의 안녕하십니까? 치유의 물결 가동. 강화 중.
프로 안 믿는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력 증폭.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용업 칠게요. 공버프 주세요. 간다. 갈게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씨.
잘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여기 뒤에 호그 있어요.
형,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강화 중.
그래, 3층.
아, 뚫는 벽 없어. 아, 궁 썼는데 써도 돼요?
응, 응.
아,
써.
공격력을 높여드릴게요.
다 썼는데.
어디가 영웅 일어나세요.
아나, 좀 아, 씨발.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높여드리죠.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점수 0대 2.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왜?
와가 코코 메이쿄시스. 물 조심해.
공격 시작까지 30초.
한국말 하입시대. 예?
음.
네네, 하십시오, 하십시오.
아, 빨리 라인 해봐, 누구.
라인 하시,
<clears throat> 저 라인 진짜 못하는데. 오케이, 할게요.
하세요. 아니야, 잘해서 괜찮.
할까?
5, 4, 3,
너무하네.
제가 다 해드릴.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방벽 줄 테니까 쟤랑 망치 싸움. 미안, 내 거 방벽 겐지한테 줌.
와, 이게 뭔 딜이야, 이거. 뭐, 애새끼들이.
나 지금 방벽 없어요.
오, 나는 벌써 생겼어. 공 잘해줘봐요.
아, 존나.
뭐?
겐지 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
라인 필.
그냥.
필 주는 이런 거.
나 이거 초월 끝나면 공 차거든요?
에, 다 빠졌어.
공 다 터졌네?
예, 다 빠졌어.
안 쓸게요.
예.
아, 씨발, 나 죽겠다. 안 돼, 나 죽겠다.
다음 바로 자탄 박자. 다음 바로 자탄 박.
됐다.
아이님, 저 공수에 망치질 하세요, 그냥.
겐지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자탄 박으시면 돼요. 어, 예, 라인 다 똑같 있어.
내 둠피 어딨냐?
여기, 근데 준피한테.
여기. 야, 라인 왜 여기 있어?
있다. 아이, 방벽으로 막아줘.
PD, PD. 자탄, 자탄, 자탄. 어.
준피 자는데. 그렇지.
자리 필.
자리야, 개피, 씨방.
야타 쌉개피, 야타 쌉개피.
아, 어딨어? 죽였어. 안 써도 있지.
이거, 세 명만 밟고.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공유해.
아, 뭐야, 씨발.
자련이 앞에 정리하는 거 자탄 한번 설나요? 앞에 정리해도 될 것 같은데.
자탄 써요?
네, 써, 써, 써.
다 죽었어.
와, 초월 썼네?
피곤해.
아, 둠피 저 새끼 존나 집요하네.
왜 초록 없다, 나노 겐지가. 어? 뭐야, 아나님 어디 있지? 아나님 라인 해줘야 돼. 잘.
이게 둠피 아직도 못 잘랐어요? 근데 짬났구나.
빈 나노, 아, 그 아나님 나노 겐지 조심. 또 앞으로 당겨봐요. 구슬 달아주세요. 나노, 나노. 줄래요, 지금?
에에에, 구슬 달았어, 구슬 달았어.
아, 저게 왜 안 죽냐. 아, 씨발로.
아, 이 정도 많이 했어. 예. 잘하셨어.
아! <laughs> 미친놈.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근데 자리에 이번엔 궁 쓸 것 같은데?
영웅님, 일어나세요.
챙길 수 있을까, 내가?
얘는 나한테 맡겨.
우와. 알겠어, 씨.
아, 뭐야, 이 새끼. 아, 나 케어 좀. 아, 존나 아파, 씨발. 아, 나 궁 쓸랬는데.
아, 우리 자탄 있어, 우리 자탄 있어.
겐지야.
죽었네.
다음 좀 가요.
우와우. 우와, 뭐야, 이거.
훨씬 나.
상계.
와, 살았다. 씨발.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자탄 바로 박아야 된다, 이거.
뒤에 둠피! 이 새끼! 아.
가자, 가자, 가자.
그냥 쓰면 되나요? 쟤네, 초월 있나?
네, 써도 돼, 써도 돼. 초월 있으면 영감이 마무리 질 거야.
것 같은데?
고고고.
아, 맨날 다 먹었다고 나는. 아, 씨발, 진짜.
메르시
내 총알을
마우스 다 먹을 막아줘.
지금 아프,
아, 이 새끼 또 남은다. 아, 케어 좀. 아, 뭐야, 이 새끼는.
남은 시간 60초. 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
자리 잡아, 자리 힐 밴. 얘는 뭔 소리가 안 돼.
두 자리인데.
와, 15자로.
이제 괜찮을 거야. 넌 강해졌다. 돌격해!
자리야 왼쪽에 혼자 있어요.
나 불붙었어.
우와, 씨, 뭐야.
다시 교전에 돌입해. 뒤는 나한테 맡겨.
제 초월 있나?
아!
제 초월 있어요, 없어요?
치료 실시.
감사해요, 감사해요. 나 그거 없어.
어, 나 나노 기다릴게. 이거 금방 찰 것 같은데?
나 곧 공 차요? 근데 자리가 공 쓸 것 같아. 나 그냥 공 쓸게요.
응, 네네, 써봐요.
아, 씨발.
라인 새끼 맨날 딸피야. 아이, 씨부레.
제 초월 썼다. 나노 겐지 하자, 나노.
뒤에 둔피 있어요.
나이스.
뒤에 2층에 둔피 있어요.
아, 쟤네 힐러밖에 없는데. 아, 좆됐다. 아, 씨발.
잠깐만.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좀만 기다렸다. 나노 겐지로 뚫자.
왜 이렇게 쟤. 아, 진짜.
맞아, 라인 맨날 딸피야. 야, 너 맨날 힐 꽂아주는데 못 느끼니? 딸피가 욕이니?
아, 야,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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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가능?
야, 아니, 물리면 말해주세요.
똥털인가 보.
아, 자리야 존나 딸피.
나이스. 겐지님 나이스.
계속 치료해줄게.
<laughs> 라인 새끼. 오케이.
궁 채워, 궁 채워. 라인 망치는 없겠지? 그 사이 차진 않았겠지?
안 돼, 나 좆됐다. 나 이거 살아야 되는데. 씨발.
아휴.
깜짝인데.
아,
진짜 힐 오지게 했는데.
라인 어렵네. 개 처맞아.
최고의 플레이.
명 동시 3명.